안녕하세요. 오늘은 뭔가 조금 색다르면서 재밌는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자리에 앉았거든요. 그래서 뭔가 시원한 거를 마시면서 오늘 어떤 얘기를 해보려고 하냐면 제 유튜브 수익을 공개해볼까 싶어요. <laughs> 궁금해하시는 분이 계실지 어떨지 잘 모르겠어요. 근데 뭔가 좀 새로운 또 이야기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. 제가 유튜브 수익 구조에 대해서 제대로 알고 소개해드리는 게 아니라 그냥 저는 이렇게 했고 지금 수익은 이래요 정도로 재미로 봐주셨으면 좋겠어요. 저는 유튜브를 2020년 4월에 시작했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만으로 3년 하고도 조금 더 지났어요. 생각보다 엄청 오래됐네? <laughs> 나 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. 이게 처음에 채널을 개설하고 한동안은 수익 창출을 할 수가 없죠. 지금은 좀 어떻게 바뀌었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할 때만 해도 구독자 1000명이 넘어야 되고 시청 시간이 4000시간이 넘어야 됐었어요. 그러면 수익 창출을 신청할 수 있거든요. 그런데 구독자 1000명은 되게 금방 됐는데 이 시청 시간 4000시간이 생각보다 엄청 긴 거예요. 한참 걸렸던 것 같아요. 첫 수익 창출을 할 때까지. 그런데 제가 처음 이거 유튜브를 시작할 때 수익 창출이 목표는 아니었거든요. 그냥 약간 재미로 <laughs> 약간 새로운 도전을 한번 해볼까? 약간 이런 생각으로 시작했던 거라서 수익 창출에 대해서 크게 생각하진 않았어요. 근데 이 4000시간 채우는 게 생각보다 엄청 힘든 거예요. 그래서 아, 수익 창출은 안 될 수도 있겠구나 막 이런 생각을 하면서 그냥 재미로 기본 레시피 영상 4개를 계속 꾸준히 올리고 있었거든요. 그런데 어느 날 시청시간 4000시간이 넘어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다고 구글에서 메일이 온 거예요. 그래서 어머 이러면서 유튜브에서 돈을 준대 막 이러면서 <laughs> 유튜브 수익을 받으려면 외화를 받을 수 있는 은행 통장이 필요하거든요. 그 통장도 만들고 이러면서 조금 신기했어요. 그래서 막 등록하고 등록하는 것도 막 어렵더라고요. 막 이것저것 막 등록하고. 첫 수익이 얼마였지? 한번 볼까? 지금 유튜브 스튜디오에 여기 들어와 있는데 여기는 지금 2021년도 거까지 있고 2020년도가 없네요. 저는 2020년도에 처음 시작을 해서 2020년도에도 수익 창출을 했나 내가?
안 됐을 것 같기도 한데 2021년부터 수익 창출한 거 아닌가? 언제 처음으로 입금됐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우선 구글에서 입금해 줄 때는 달러로 입금해 줍니다. <laughs> 그래서 환전을 거의 안 했어요. 그냥 이 유튜브 수익은 수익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서 그냥 이대로 그냥 계속 그냥 뒀던 것 같아요. 이 안에. 그래도 나름 3년이 쌓였네. 아, 저 2020년 6월 달에 처음 입금이 됐네요. 저 4월 달에 시작했는데 생각보다 금방 됐네. 왜 내 기억 속에는 되게 오래된 것 같지? <laughs> 6월 29일 날 처음 입금됐어요. 102달러. 102달러 <laughs> 입금됐어요. 이때 환율로는 한 15만 원 됐나? <laughs> 그쵸? 지금 환율 조금 높잖아요. 지금 다 환전해야 되는 시기인가? 이날 6월 29일 날 첫 입금이 됐네요. 오, 102달러가 입금이 됐어요. 대박. <laughs> 처음으로 유튜브에서 돈 받았다 이러면서. 그렇게 해서 그때부터는 아마 매달 수익이 들어왔던 것 같아요. 그런데 초반에는 수익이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. 왜냐하면 이 뜨개라는 게 그 시즌을 타잖아요. 가을, 겨울에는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뜨개를 하시고 여름에는 뜨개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좀 적으시니까 가을, 겨울에 조금 수익이 많은 것 같아요. 제가 4월 달에 시작하고 6월 달에 지금 첫 수익을 실현했으니까 7월 달부터 여름 들어가잖아요. <laughs> 7, 8, 9 이렇게 여름 시즌에는 그렇게 수익이 많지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러다가 그해 가을, 겨울 지나가면서 그해 겨울 1월, 보통 1월이 제일 많네. 1월 달에 1251불을 받았습니다. 오, 1251불 정도면 생각보다 꽤 높은 수익이죠. 저는 그냥 그렇게 <laughs> 생각하는데 아닐 수도 있고. 근데 제가 사실 이때 초창기에는 유튜브 영상을 좀 열심히 찍었어요. 그러니까 너무 재밌어가지고 막 일주일에 2개씩 올리고 막 그랬던 것 같아. 그러면 수익이 좀 더 많이 생기거든요. 왜냐면 조회수가 많으니까. 그런데 지금은 그렇게 못해. <laughs> 일주일에 2개는 와, 너무 빡빡하다. 처음에 막 유튜브 성장하는 법 이런 거 검색해 봤을 때 가장 기초적인 그 방법이 일주일에 영상 2개를 기본으로 올려야 된다 였거든요. 그래서 아, 나도 그러면 일주일에 영상 2개 만들어 보지 뭐 이러면서 만들어 봤는데 아니야. 일주일에 영상 2개는 정말 전업 유튜버들이 하는 방법이고, 저같이 그냥 유튜브를 좀 재미로 하는 사람들은 일주일에 영상 2개씩 올리면 조금 힘들어요. 지쳐요. 나가 떨어져. 그래서 <laughs> 지금은 일주일에 영상 1개를 목표로 작업을 하고 있거든요.
이때는 일주일에 영상을 막 2개씩 올렸던 때예요. 수익이 조금 더 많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 유튜브는 수익 구조가 제가 알기로는 조회수랑 시청시간으로 알고 있거든요. 보면 제가 지금 유튜브를 시작한 지 3년, 만 3년이 조금 지났으니까 제 컨텐츠들을 보면 저는 대략적으로 10,000회에서 2만 회, 3만 회 정도의 조회수를 가지는 것 같아요. 뭐 함께뜨기 같은 것들은 조금 더 조회수가 많은 것들도 있는데 대략적으로 한 평균적으로 봤을 때 한 2만 회 정도 조회수를 가지는 것 같아요. 7월 달 마지막 조회수가 19만 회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. 근데 지금 7월이에요. 그러니까 비수기. 여기에 보시면 1월 제일 많죠. 이때는 43만 8천 회 정도. 지금의 거의 2.5배. 여름보다 겨울에는 더 많은 시청 시간이 있는 것 같아요. 이 정도 지금 현재 제 컨텐츠들의 상황이에요. 저는 보통 10분 내외의 영상을 제작하고 있고 이 영상이 길어질수록 시청 시간은 길어지기 때문에 수익이 더 커질 것 같고 그리고 영상을 더 많이 올릴수록 수익이 커지겠죠? 근데 이제 제가 하는 거는 지금 일주일에 한 개씩 그리고 10분 내외의 영상을 제작하면서 지금 이 정도 시청 시간과 조회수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시청 시간 또 1월 달에 얼마냐? 23만, 10, 100, 1000만, 23만 회 정도네요. 지금은 12만 회니까 대략 한 2배 정도 되겠네요. 아무래도 여름에는 구독자 수도 적고 수익도 평소보다 감소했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나오네요. 여름에는 조금 그래요. 여름에는 아무래도 뜨개 시즌이 아니다 보니까 특히 옷을 뜨시는 분들은 더 시즌이 아니라고 느끼기 때문에 제 조회수는 이렇습니다. 그래서 다른 분들은 더 조회수가 많이 나오고 더 시청 시간이 길 수도 있어요. 그냥 이거는 제 채널의 그냥 특성이에요. 현재 지금 저의 상황은 이렇고요. 지금 저는 수익이 어떠냐면 추정 수익, 이게 제가 받는 수익이거든요. 이번 달에는 490달러 밖에 못 받아요. <laughs> 490달러. 추정 수익도 이제 12월, 1월에 가면 점점점 많아지죠. 이렇게 겨울 시즌에 가면. 이때도 12월이 가장 많았네요. 12월에는 1031달러. 유튜브 초창기 때는 영상을 막 두 개씩, 일주일에 두 개씩 제작하면서 이 정도 수익이라면 지금은 그래도 구독자분들이 많이 시청해 주시니까 영상을 일주일에 한 개씩 올려도 이 정도 수익 비슷하게 나오나 봐요. 그럴 수도 있겠다. 그래서 한 달에 사실 500달러면 한 60만 원 정도 선이잖아요. 사실 유튜브는 저에게 엄청난 수익을 가져다 주지 않습니다. <laughs> 유튜브에서 돈을 많이 번다 뭐 이런 생각은 진짜 조회수 막 30만에 40만에 나오는 뭐 먹방 유튜버나 그런 분들은 진짜 많이 버실지도 몰라요. 그런데 저같이 조회수 1만 회, 2만 회 이렇게 나오는 유튜버는 그렇게 돈을 <laughs> 많이 벌지 못해요. 그래서 사실 돈을 벌려고 한다면 안 하는 게 맞는 거죠. 그쵸? 노력에 대비해서 수익이 그렇게 크지 않아요. <laughs> 하지만 유튜브는 재미있거든요. 왜냐하면 저는 늘 혼자서 뜨개를 했잖아요. 그런데 유튜브를 하면서 되게 많은 분들이랑 소통을 할 수 있어요. 막 궁금한 거 저한테 물어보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최대한 답변 드릴 수 있고, 그리고 막 우리 같이 뜨개 하면서 서로 막 이야기 서로 전달하고 막 그런 소통의 장을 만들고 있어서 저 되게 유튜브가 재밌거든요. 그래서 최근에 제가 조금 너무 바빠가지고 막 댓글 다 답변 못 달아드리는데 얼마 전까지만 해도 댓글 답변 다는 재미로 <laughs> 지냈거든요. 그만큼 유튜브를 하면서 되게 재밌는 일들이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. 그 유튜브를 하기 때문에 뭔가 계속 새로운 것들을 도전해보고 싶고 계속 새로운 이야기들을 하고 싶고 그런 약간 기회들이 생기는 것 같아요. 그래도 초창기부터 제 영상 계속 관심 있게 봐주시고 늘 댓글 달아주시면서 저랑 소통하려고 하시는 분들 제가 다 알고 있거든요. 그런 분들 때문에 유튜브 하는 게 더 재밌는 것 같아요. 사실 뜨개 유튜버 하면서 수익 창출을 기초적인 목표에 두고 진행하시는 분들은 많이 없으실 것 같아요. 왜냐? 수익 창출 잘 안 되니까. <laughs> 생각보다 엄청 수익 창출이 저조하다는 거. 근데도 많은 분들이 뜨개 유튜버 하시잖아요. 그 이유는 아마 저와 같으실 것 같아요. 그런 데에서 뭔가 큰 재미를 느끼기 때문에 아마 뜨개 컨텐츠들을 계속 만드시는 것 같아요. 저도 아마 앞으로도 계속 그럴 것 같고요. 사실 초반에는 채널이 성장하면 수익이 좀 더 커질까? 구독자가 많아지면 수익이 좀 더 커지나? 약간 이런 생각을 했는데 지금은 전혀 그런 생각을 <laughs> 하지 않아요. 그래도 아마 유튜브는 꾸준히 계속 하게 될 것 같아요. 왜냐? 재미있으니까.